오늘의 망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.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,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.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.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. 그리스도의 피로 죄 사함. 짐승의 피로 드리는 제사는 죄를 씻고 죄 사함을 받는 예표이다. 그 피의 실체이신 그리스도께서 그의 피로 모든 피의 제사와 절기를 완성하셨다. 이제 모든 제사 제도와 절기는 기념하는 것이다. 절기는 기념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된 축복을 항상 누리는 것이다. 그 완성된 축복이 성령의 내주인도 역사하심이다.